의견이나 어떤 부분이 있을 때 우리 저기 담당하시는 우리 주무관님들이라든가 젊은 MZ세대 같은 경우에는 부당한 지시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죠? 어떻습니까?
인식의 차이가 자기 입장에 따라서 느끼는 바가 다를 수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갑질 방지 교육이라든가 이런 걸 실시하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직급별 맞춤형 교육이라든가 해서 입장이 다른 사람들끼리 따로따로 이렇게 모아서 교육을 실시하는 것도 추진해 봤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본 의원도 이런 교육이 지금 잘 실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쭙는 겁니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교육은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요?
예, 의무 교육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그때그때에 따라서 필요한 부분을 더 추가하거나 개선할 부분이 있으면 개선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예, 최근 우리나라가 그 산업화나 도시형, 그다음에 핵가족화 등에 따라서 세대 간의 이해와 공유가 좀 현저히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진정한 갑질 예방을 위해서는 구성원들 간의 입장을 이해하고 그다음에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상호 이해와 배려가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참고하셔서 교육에 좀 교육 방향에 있어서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김정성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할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이진옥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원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35페이지 되겠습니다. 자체 감사 결과 조치 현황인데요. 가평군 복지재단입니다. 공후 국외여행 업무처리 부적정에서 14건인데요. 예, 이거 완결 조치됐습니까? 어떤 사항이었습니까?
저희가 이제 종합감사이기 때문에 읍면감사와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사항에 대한 그 지적사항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예컨대 복무관계라든가 위원회 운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일단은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완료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근데 그 내용이 공후 국외 여행이잖아요. 예, 그래서 완결했다고 보고를 했는데 예, 완결 내용이 어떤 거였냐는 얘기죠.
지적사항이 이제 시정을 해서 치유해야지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치유를 할 수는 없고, 향후 어떤 이런 그 사업을 시행을 할 때 주의해서 규정이나 절차에 맞게끔 하라고 주의 처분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의 처분 이런 것들은 뭐 지적과 동시에 뭐 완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저희가 감사를 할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살펴보게 됩니다.
환입 조치하거나 뭐 이런 부분도 있습니까?
잘 못 들었거든요.
환입 조치.
추징한다든지 환급한다든지, 복지재단 건에 대해서 제가 환수 부분에 대해서 지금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 보통은 조금씩 있긴 있습니다. 근데 복지재단 특성상 그런 부분들이 없었을 것 같기는 하는데, 그건 제가 죄송합니다. 기억을 제가 못하고 있어가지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이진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할 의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최종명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과장님 설명 잘 듣겠습니다. 음악역 1939 입찰 비리 관련해서 문책을 하셨는데 내용 좀 설명해 주세요.
그 당시에 이제 몇 가지 지적사항들이 있었었는데요. 그 계약직 공무원 관계도 있었고요. 근데 원래 겸임을 하게 되면 겸직 승인 뭐 이런 부분들을 받아야지 되는데 겸직 승인을 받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고요. 그 어떤 입찰을 할 때 제안평가위원이라든가 이런 분들 모집할 때 절차 이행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부분들, 그리고 뭐 서류 보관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문책을 했던 사항입니다.
그럼 이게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이게 관리자한테 있는 겁니까? 이분한테 있는 겁니까?
기본적으로는 당사자 잘못인 거고요.
당사자 관리 잘못한 사람도 있잖아요.
관리자가 그 전체적으로 보면 책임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정도라든가 지속된 기간, 뭐 내용 이거에 따라서 판단을 해봐야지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기간이 상당히 길었던 걸로 아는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단순 반복 업무인 사항이고 당연히 알아서 지켜줘야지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어떤 정책 결정을 하는데 판단을 잘못해 준다든가,
아니, 이 입찰 비리잖아요. 입찰 비리면은 이 담당자 혼자 입찰을 왔다 갔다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 관계 윗사람이 공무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 제목은 이제 입찰 비리이긴 하지만 어떤 제기된 사항이 입찰 비리인 사항이고요. 내용적으로 봐서는 어떤 절차상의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단합해서 그 한 사람 준 거잖아요, 이게. 한 사람이 계속 해먹은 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지?
전체
그러면은 그 윗사람, 이 문책은 이 당사자만 받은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한 가지 사유만으로 문책을 했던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겸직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전적으로 당사자 부분이고요.
그죠?
어떤 이해관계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뭐 관리자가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닌데, 이제 절차를 못 지키고 이러는 부분들은 그것이 계속 반복적인 사항이라고 한다면 뭐 당연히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살펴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분 혼자 한 게 아니라 누군가 윗사람이 결재를 해서 이게 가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결재하면 이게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뭐 그 결정으로 인해서 문제가 잘못됐다고 한다면 결정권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같이 저희가 문책을 하게 되는데,
같이 갔어야 맞지 않냐는 얘기지. 본인만이 할 게 아니라 그러면서 상관이 왜 필요해요? 결재한 사람도 책임을 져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책임의 정도는 좀 따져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정도가 미약하든 어떻게 하든 전혀 없는 상태잖아요. 문책이.
저희가 이제 징계건들이 매년 이제 몇 건씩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만, 그 징계가 있다고 해서 관리자를 모두 같이 문책을 하지는 않고요.
당사자 빼고는. 아니, 경고를 한다든가 뭔가 있어야죠.
부서에다가 저희가 주의 처분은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부서 주의 이렇게 써놓으셔야지. 그래서 이거는 당사자만 그만두는 걸 끝나버렸잖아요. 그죠?
예, 그거는 이제 자진 퇴사 본인이 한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문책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자기 스스로 그만둔 거잖아요, 이게.
퇴사 전에 저희가 문책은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전체적인 부서에서 책임을 질 수 있게 이렇게 해야지. 어느 주무관 하나가 잘못했다고 그래서 그 사람만 책임을 묻는다고 그러면은 위계 질서가 무너지는 거죠. 그 위에 팀장도 있을 거고 과장님도 계실 거고 그러면 결재한 라인은 다 주의를 먹든 경고를 먹든 뭐를 해야 앞으로 잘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통적으로 부서에다가 주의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문책할 때 기준이 있긴 있습니다. 이게 관리자까지 가는 경우, 담당자만 문책을 하는 경우, 그리고 팀장을 문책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정도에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도 더 고민을 해서 앞으로 처분을 할 때 더 합리적인 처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보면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이 가평군 전체로 이게 퍼지면은 심각한 문제거든요. 부서마다 그걸 어떻게 책임을 져? 그거 다 감사할 수도 없는 거고 이런 거는 확실하게 짚어주셔야 다음에 이런 상황이 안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부서에는 명확하게 저희가 주의 처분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최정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이 계십니까? 네, 최원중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담당관님, 그 불합리한 규제 발굴 및 개혁 관련 현황에서요. 50페이지입니다.
네.
9건이 올라와 있는데요. 설명 좀 해주십시오. 계속적인 사업들인 거죠?
불합리한 규제는 저희가 해마다 계속 발굴을 하고 있고요. 그 규제가 필요한데 개선이 안 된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보완할 게 있으면 더 보완을 해서 또 발굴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은 공통적으로 저희가 이제 제시를 해주기도 하지만 부서에서 이제 발굴한 거를 저희가 검토를 해서 중앙에다 건의를 하게 됩니다.
전에는 7개였는데 지금 9개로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해마다 달라지는 상황이니까 그때그때의 노력 정도에 따라서 많아질 수도 있고 뭐 줄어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3번에 보면 한강수계법 관련 법령 개정 건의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내용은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가 건의하는 내용인 거죠?
예, 이게 이제 수변 지역 중에서 저희가 하수 처리 구역으로 되어 있는 지역들은 일부 해제된 지역도 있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당연히 해제를 해줘야지 되는 부분들인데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요청을 했었고, 이게 수용이 안 돼서 올해도 재검토해서 건의하는 것으로 다시 발굴을 했습니다.
그러면 과장님, 그 건의에서 이제 실패를 하게 되면 더 세분화를 만들어냅니까? 아니면 기존 거를 그대로 가지고 다시 제안을 합니까?
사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기존 게 부족했다고 한다면 더 보완을 해야지 될 테고요. 뭐 똑같지는 않겠죠. 근데 다시 한번 고민을 더 해보기는 해봅니다.
저는 이게 지금 있는 건들이 보면 그냥 쉽사리 해결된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중장기 계획을 세우고 점점점 세분화시키고 더 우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피력할 수 있는 백데이터를 많이 만들어내야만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접근하실 때 그냥 단순하게 우린 이걸 규제를 완화해달라 이런 게 아니라 좀 체계적인 방법을 모색을 하셔가지고 좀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모색했으면 좋겠어요.
예, 맞는 말씀이고요. 이게 규제라는 것이 저희가 봤을 때는 확실하게 규제가 맞습니다만 자기가 처해져 있는 입장에 따라서 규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앙이라든가 어떤 그 우리 외의 수도권에서는 이 규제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용을 안 해주는 것 같지만 저희로서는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요구를 해야지 될 것이고요. 말씀하신 어떤 단계적으로 또 검토해서 건의하고 이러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규제 완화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제안을 할 때 그 옛날 얘기인데요. 청나라의 그 이홍장이라는 그분이 그 홍콩 같은 경우에 이제 아편전쟁 할 때 알고 계실 겁니다. 그 기간 설정을 했어요. 홍콩섬을 그래서 99년 임대를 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규제도 계속 눌려 있고 앞으로 나가면서 발전 가능성이 없다면 좀 기간이라도 명시받을 수 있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계속 지속적으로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니라 정말 희망이라도 하나를 갖고 싶다면 뭐 몇 년 뒤, 몇십 년 뒤라도 기간 설정도 해보는 것도 어떻지 않을까. 그래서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중앙 규제 같은 경우에는 지침이나 고시 이런 부분으로 제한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그 지침이나 규정 자체에 재검토 기간을 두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것을 계속 존속시켜야 될 것인지 아니면 폐지해야 될 것인지를 검토해야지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저희가 그 시기에 맞게끔 또 주장을 더 평상시보다 더 어필을 많이 하고 그러면 검토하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하셔야 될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뭐 단발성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고 정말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어떻게 이루어야 할 것인지 목적을 딱 가지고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노력을 하고 계속적으로 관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욱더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최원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할 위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감사 담당관 소관 업무에 대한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 종결을 선언합니다. 민병국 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네.